드디어 차트의 비밀을 풀었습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한 시 이십 분부터 보냐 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일 분 정도 복귀 어차피 할 거니까. 어제 여기서 롱, 롱 일 번 타점 타고, 여기서 롱 일 번 타점을 타고, 여기서 공포의 매수 이 번 롱 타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잘 했던 행동은 평단을 맞추고 나서, 평단을 높이고 나서 여기에서 제가 일 번, 이 번 타점의 물량을 잡았던 게 많으니까 여기서 덜었어. 리스크 관리라고 하죠. 평단을 낮추고 낮추는데 들었던 물량은 도로 안전하게 팔아치우는 거, 요런 걸 했습니다. 어제. 그러면서 결국은 손절이 나갔어요. 여기서 손절이 나갔어. 칠백 불 손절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이천이백 불, 이천이백 불 손실로 마감을 했고, 뭐 매매가 관점이 다시 일로 들어온 거에 대해서 아쉬움은 있지만 후회는 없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어, 잘했다고 생각 뭐 스스로 하고 있고 멘탈이 깨진 것도 전혀 없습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캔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그래서 생각하다가 이거는 하락으로 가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손절한 거는 하락으로 갈 수도 있다는 전제를 열었기 때문에 손절을 한 거고, 이까지 내려갈 수 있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왜 손절을 했는데 물어보더라고. 왜 숏 안 타세요? 이까지 내려갈 거로 보시면 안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려갈 가능성을 보지만 만약에 이게 틀려갖고 도로 들어오면 이걸 양싸대기라고 하죠. 양싸대기. 가만히 들고 있었으면 수익인데 손절 한번 하고 또 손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니까 그냥 잤어요. 잤는데 아침에 이렇게 올라와 있었고, 자, 지금부터 제 관점을 설명할게요. 복귀는 그렇습니다. 알트의 흐름이 좋죠. 지금 alt가 다시 살리고 있어요. dominance는 어제 빠졌고, 그러니까 alt가 지금 지옥을 가기에는 흐름이 여전히, 이건 어제 관점하고 동일합니다. alt가 지옥을 갈 흐름을 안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기왕 삼십 퍼센트를 살렸으면 그 뒤에 후속 파동이 아무리 짧게 가도 이전에 올랐던 이 크기, 이전에 올랐던 이 크기가 영이고 일이라면 피보나치 그어서 일 점 일삼 라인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일 점 일사까지는. 이 고점을 한번 넘어주는 무빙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고 있어요. 이건 제 희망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와준다면 딱 좋을 것 같고, alt의 흐름, 그 이것 때문에 alt의 흐름이 좋아서 비트가 당장 죽지 않을 것 같다. 어제 죽이려고 했으면 이 위에 채널에서 이렇게 놀았잖아요. 이 밑을 찍고 올라오든지 했었어요. 근데 안 찢었죠. 위에까지 다시 올라왔죠. 그리고 여기에는 에프브이지 갭이 있었어요. 여기 한 시간도 캔들 구조 보시면 에프브이지 갭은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생략할 건데, 보시면 에프브이지 갭은 그전의 지지가격, 그전 캔들의 지지가격과 다음 캔들의 저항가격을 보통 에프브이지라고 해요. 중간에는 그냥 시작가로 밀어붙인 갭이야. 세력이 돈을 쓴 캔들이라는 얘기거든. 이거 한 시간 봉에서 보면 이 정도 크기가 있어요. 근데 프레임을 낮춰서 세밀하게 봐야 돼. 디테일하게. 십오 분봉으로 낮춰서 봐도 내려올 때 어제 이 정도의 갭이 있었어요. 여기도 십오 분봉도 갭이었어요. 더 낮춰볼게요. 오 분봉도 갭이었어요. 예, 여기는 명확하게 세력이 돈을 써가지고 내렸던 구간이 맞아요. 맞아. 돈을 써서 밀어붙였어. 근데 얘가 이 캔들을 다시 올라왔다고 하는 거는 얘들이 여기서 숏에 돈을 태웠단 말이야. 근데 다시 올라왔다는 거는 여기서 그 숏을 팔았다는 해석이 되는 거예요. 에프브이지는 그렇게 쓰는 거예요. 올라왔을 때 저항을 받고 내려갔으면 아, 아직까지 가던 길을 가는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이 구간을 다시 올라왔으면 돈을 써서 내렸던 거를 여기서 개미들이 손절하는 거, 나같이 나도 손절 당했잖아. 내가 손절하는 물량에 팔아 넘긴 거야, 숏을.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에프브이지는. 오케이. 그래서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제가 상방을 보게 된 거는 최초는 에프브이지를 보고 해석을, 아, 이거 상방으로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겠다. 숏이 흐름이 매도 압력이 여기서 끝났겠다. 이 저점을 훼손하기 힘들겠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에프브이지 해서 요걸 설명을 먼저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평선 이격도가 보시면 네 시간봉을 봐야 돼요. 네 시간봉을 보는데 십일선, 이십일선이 이렇게 흐름을 내려왔잖아. 근데 아직 위에 캔들 이 위에 부분이 각도를 많이 높이지 않았어. 캔들은 여기서 떨어지면 십일선 한도 끝도 없이 내려와요. 얘들은 빨리 못 내려와. 이 두 개와 이 두 개의 단락이 너무 멀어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이 두 개를, 이 네 개를 한쪽으로 몰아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서 미팅을 할 거라고 봐요. 아직까지 다시 사는 거예요. 관점이. 이평선 흐름이 그렇습니다. 지금 그 수열 흐름이 제가 이 수열에서 일 점 일삼 값을 검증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했고 일 점 일삼을 검증을 했어요. 그리고 들어왔지. 확실히 육일팔 찍었고 내려갔어. 근데 일 점 일삼 훼손 안 했죠. 그리고 일 구간이 저항이 걸린다면 일 구간이 저항이 걸린다면 내려가요. 보통 내려가는데 일 구간을 뚫어줬어. 마찬가지 여기 에프브이지 있었잖아. 에프브이지 뚫어주고 일 구간도 뚫었기 때문에 상방을 다시 관점을 살려도 된다고, 조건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려가려면 일 구간에서 막혔을 거다. 그래서 이런 저항에서 내려갈 때 상당히 긴장이 되는 부분이긴 해요. 근데 다시 들어와줬기 때문에 이거를 휘소를 주려고 들어왔다? 저는 좀 그럴 가능성이 있어도 낮다. 높은 쪽에 거는 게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높은 쪽을 보겠습니다. 내가 틀리더라도 삼십 퍼센트 확률로 틀렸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리고 수열 흐름 얘기했고 이평선 얘기했어. 유동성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릴게요. 유동성이 지금 존나 쌓였어. 유동성이 뭐냐? 숏을 보는 사람들이 타점이 다 달라요. 백 명이면 백 명 다 숏을 탄 자리가 똑같진 않단 말이야. 그러면은 숏을 타고 내려갈 때 숏선을 여기 겁니다. 맞죠? 이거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 매매해보는 아니잖아. 내가 여기서 숏을 탔어. 내려가면 아싸 내려간다. 방향 맞았다. 본절 걸고 자야지. 희희낙낙 하는 거야. 여기서 어 피레침에 저도 잡았었어. 여기서 피레침에서 숏 잡은 사람 어 내려간다. 아싸 손절. 여기서 또 오래 비볐어. 오래 비볐고 다섯 시간 동안 비빌 동안 숏 친 사람도 분명히 있어. 내려갔다. 아싸 본절 설정. 본절 설정. 본절 설정. 본절 설정 걸려있다고. 세력 입장에서 얘를 밀면 얘 터지고 얘가 터지면서 이까지 밀리면 얘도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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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고, 이게 높은 유동성이 쌓인 구간이란 말이에요. 얘를 밀 때는 빨리 올라갈 수 있어요. 버버버 하면서 본절 다 터지는 거예요. 숏들이. 이런 무빙들이 아이씨티에서는 활용한다. 세력들이 숏 물량을 모으기 위해서. 그리고 이때 즙짜면서 롱을 잡았겠지. 세력도. 안 그렇겠어? 롱 잡았지 않겠나? 숏 익절하면서 이거 익절해야 될 거 아니야. 터트리고 터트리고 하면서 여기다가 세력들 익절 걸어놓고 요까지만 밀어주면 알아서 터지면서 올라갈걸? 세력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난 세력이 아니라 롱 익절, 숏 체결, 뭐 그 다음에 내려가겠지. 약간 그런 시나리오로 오늘은 차트를 보겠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세부 파동은 지금 여기서 올렸다가 내렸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단기 추세를 만들 걸로 생각이 돼요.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저는 이까지 내려오면은 좀 롱을 더 태워볼 생각이고, 이런 식으로 유동성을, 작은 유동성을 더 만들어, 도미노를, 큰 도미노들이 있잖아. 작은 도미노를, 진입 도미노를 더 만들어서 이 추세를 깨주면서 한번 마지막으로 털고 쭉 올리면은 이런 게 보통 페이크 아웃 패턴, 페이크 아웃이에요. 추세 이탈해서 손절 먹고 올리는 거, 이런 것까지가 오늘 맛있는 시나리오로 제가 짜본 겁니다. 자, 맞을 확률 몇 프로다? 믿지 마라. 어제 틀렸다. 숏을 익절을 안 하고 있다가 본절을 치면은 내가 진짜 너무 억장이 무너지겠다면은 한 이십 퍼센트라도 익절을 해볼 수도 있, 있는 거고, 그는 제 시황은 제 생각을 그냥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시나리오를 같이 대입해가지고 좋은 것만 분리수거해서 쓰시면 됩니다. 딱 거기까지예요. 다 틀렸다고 원망하지 마시고 본인 매매하세요. 저는 제 시나리오대로 매매할 거고 그거를 단순히 공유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오케이?
현재 매월 반복되는 네 개 대회에 동시 참가 중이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하면서 관점, 타점 공유와 함께 한 달 기간의 누적 수익률 페이스를 맞춰가는 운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보기 쉽게 빨주, 노초 계정으로 구분지어서 컨셉을 다르게 스윙, 단타, hedging, alt 모든 방식을 다 쓰고 있어요. 팔로우 해주신 구독자분들 또한 운영을 하는 훈련을 거쳐서 다음 달부터 다 랭킹창에 도배를 시킬 겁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시황을 접하는 방법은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